이야, 이야, 우와, 예, 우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달의 메뉴 지금 바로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laughs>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여러분, 어김없이 십일월 일일이에요. 그러면 일일이면 저희 항상 하는 컨텐츠 있죠. 지금 배스킨라빈스 이달의 맛 먹으러 갈 건데, 안녕. 어, 유튜버야. 안녕. <laughs> 어? 그래, 너희도 나올래? 너희도 출연할래? 에, 인사해줘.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서 아이스크림 리뷰하려고.
아, 네.
<laughs> 그래서 잘 놀고 있어. 안녕.
유튜브 왔다.
<laughs> 이번 달 이달의 맛, 야, 대박입니다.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는 맛을 배스킨라빈스에서 냈어요. 바로 오레오. 오레오가 나오는데 오레오 하면은 맛 없을 수가 없죠. 이번 달 맛 이름이 오레오 쿠키앤 크림치즈, 오레오 쿠키앤 크림치즈인데요. 작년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도 오레오 시리즈가 하나 나왔는데요. 오레오 쿠키앤 캐러멜, 오레오 쿠키앤 캐러멜이 나왔었어요. 오레오 쿠키앤 캐러멜은 그래도 나름 성공한 메뉴여가지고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보였어요. 그 달만 하고 없어지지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됐던 걸로 기억해요. 진짜 믿고 보는 오레오. 야, 이렇게 작년이랑 올해 시리즈로 나오는 거 보면은 또 다른 메뉴 생각나죠? 이천십구 년 구월, 이천십팔 년 구월에 나왔던 쫀떡궁합이랑 쌀떡궁합 두 개 생각나죠? <laughs> 이런 식으로 시리즈로 나오는 게 배스킨라빈스에 하나씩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야, 되게 맛있을 것 같죠? 근데 진짜 오레오는 아, <laughs> 맛 없을 수가 없지. 그래서 이번 달은 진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빠는 딸바봉이 전 그렇게 맛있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번 달 맛은 기대하면서 아이스크림 사러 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배스킨라빈스 리뷰 시작한 지 벌써 칠월 했죠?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벌써 다섯 번이나 하고 있어요. 야, 유튜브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도 않은데 이렇게 시작도 하고, 무엇보다 채널이 그렇게 빨리 크진 않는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껴요. 너무 다양하게 많이 해서 그런가? <laughs> 뭐 언젠간 뜨겠죠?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날씨가 여름이었는데 이제는 가을이어가지고 단풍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렇게 단풍이 이제 조금씩 지고 있네요. 오, 아직 완벽하게 단풍이 다 물들진 않았는데, 야, 여름에 시작해서 이렇게 단풍 들 때까지 또 시간이 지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눈 올 때도 찍고 있겠죠? <laughs> 그럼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들어가서 평소 하던 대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늘 오는 배스킨라빈스 잠실 나루죠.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네, 메뉴 하나 주시겠어요? 싱글 레귤러로 오레오 쿠키앤 크림치즈 하나 부탁드릴게요. 어, 이거 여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 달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오레오로 디지털로 또 이번 달 메뉴로 바뀌었죠. 매달 이거 <laughs> 보는 게 어느 순간 맛들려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오레오 쿠키 앤 크림치즈 딱 써져 있네요. 딱 써져 있네요. 어. 야, 제대로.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받아가지고 밖에 나왔는데, 어, 건너야겠다. 야, 앞에 단풍이 진짜 많이 들었네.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아주 새빨갛죠. 그지? 단풍이 이렇게 들었는데. 야, 여기는 아주 가을이 제대로 왔네. 야, 일단 리뷰하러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달의 맛 오레오 쿠키앤 크림치즈. 네, 이거 보이세요? 이거 받아왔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레오 쿠키앤 시리즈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건 너무 맛있는데? <laughs> 음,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까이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하얀 색깔 알맹이처럼 동글동글 있는 게 크림치즈 같아요. 어, 이번 맛 되게 맛있는데? 크림치즈가 막 치즈여서 느끼하다 이런 것도 없고, 음흠, 맛 없을 수 없는 맛이지. <laughs> 코에 묻을 때를 준비해서. 그지? 아, 이번 맛 성공이다. 이번 맛. <laughs> 아, 근데 먹기 전부터 이건 성공이겠다, 맛있겠거니 하고 생각했어요. 맛있을 수밖에 없지. 그냥 맛 있을 수밖에 없는 맛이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그렇게 안 더워서 잘 안 녹아요. 어, 이제 콘으로 먹기 딱 좋죠. 전에 어떤 분이 댓글로 아, 컵으로 먹으면 안 흘리지 않냐 하고 말했는데, 컵으로 먹으면 아이스크림을 끝까지 먹는 느낌이 안 들죠. 이 콘 먹는 맛도 있는데. <laughs> 야, 이 하얀 색깔이랑 같이 먹는 게 딱 그 허쉬 초콜릿 쿠키앤크림 맛 있죠? 그거 먹는 느낌으로, 그거 아이스크림 버전 먹는 느낌이에요. 원래 그거도 크림치즈인가? 어, 이번 달 맛 되게 맛있다. 그리고 하나 비교하면은 저번 달 아빠는 딸바봉이나 엄마는 외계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알맹이 큰 초콜릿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복불복이에요. 내 거에 몇 개가 들어있을지 모르고. 저 먹을 땐 그래도 한 세 개인가 네 개 이만한 거에 들어있었어요. 근데 제 친구가 먹을 때 얘기 들어보니까 하나밖에 없었다고 속상해 하더라고요. 그거랑 비교했을 때 이거의 장점으로는 여기에는 크림치즈 볼이 되게 조그만 게 들어가요. 그 대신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한 입 베어 먹을 때마다 크림치즈 볼이 느껴질 정도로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크림치즈볼이 되게 바삭해요. 바삭해가지고 씹는 맛이 있어요. 슈팅스타처럼 톡톡 쏘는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되게 바삭하다? 음. 그럼 이제 마저 다 먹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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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네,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달의맛 오레오 쿠키앤크림치즈 먹어봤는데요. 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번 달 어, 너무 맛있고, 근데 맛있을 수밖에 없지. 오레오 쿠키앤크림 이 단어가 들어간 것부터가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 단어는 그냥 맛있음을 대표하는 <laughs> 단어기도 하죠. 쿠키앤크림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 <laughs> 엄청 맛있습니다. 오레오 쿠키앤크림 되게 맛있게 먹었고 진짜 맛있다는 말이 계속 나오네요. 그리고 너무 달지도 않아요. 전에 어떤 거였죠? 쌀떡궁합은 먹다 보면 너무 달아서 물렸는데 적당히 달아요. 그래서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쉬 초콜릿 쿠키앤크림 맛, 그거 맛이 되게 비슷해요. 그거 맛 되게 많이 나고, 이번 맛은 오레오 쿠키앤크림에 크림치즈 볼, 크림치즈 볼이 들어가가지고 콜라보를 한 거잖아요. 어 근데 이 볼이 조그만 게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입 먹을 때마다 엄청 많아가지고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이번 달 맛은 진짜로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어떤 거 추천했었죠? 심슨앤바나나. 네, 심슨앤바나나 추천하고 이번이 처음으로 먹어봐라 라고 알려드리는 건데, 쿠키앤크림은 일단 싫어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laughs> 진짜 한번 먹어봐라 할 정도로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되게 어, 먹으면서도 계속 맛있다 느낄 정도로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이번 오레오 쿠키앤크림치즈 꼭 가서 한번 먹어보길 추천합니다. 십일월 달 좀 배스킨라빈스가 힘 좀 써서 맛있는 메뉴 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다양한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